어서오세요. 아, 오늘 FA 뭐였죠? 지금 카브레라가 보였던 것 같은데, 아, 강민호. 예, 일단은 간접 출석을 하나 해놓습니다. 예, 강민호 골드팩 10장 개봉입니다.
커하.
본계정에선 진짜로 오랜만에 하는 10개 개봉하기 갑니다. 고! 골드팩 10장 한방에. 자, 테두리가 일단 하나 보이고요. 테두리가 이쪽에도 거의 없어요. 지금 저쪽에 하나 보이고 두 개가 보이네요. 플레 하나 나왔습니다. 등중에 27인데 체력이 9가 붙었네요. 히어로인가요? 롯데. 아! <laughs> 아, 인위적인 출석을 거부합니다. <laughs> 레알이 나왔습니다. 예, 내가 그냥 나오고 말지 어디 FA로 떼볼라. <laughs> 자, 오늘도 출석했습니다. 자, 그 다음 히어로 볼게요. 7을 올려야 돼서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어? 이건 자팀. 아, 박정환. 자, 박정환이 나왔습니다. 박정환이 03 시즌이 있습니다. 03! 아, 콩 시즌. 자, 오늘의 첫 번째 금. 스탯은요, 썸네일 저리 가요. <laughs> 아, 롯데. 롯데, 누구십니까? 아, 체력 가드겸. 체력 가드겸. 네, 어? 오, 이게 컨다운이라고요? 자, 일단 등증량 55고요. 직구몰인데, 뒷면은요, 2열강. 네, 그렇습니다.
자,
마팩 한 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 주수요. 맞네요. 삼성! 김상수인가요? 아, 김상수. 김상수가 나왔습니다. 15시즌이네요. 네, 그렇군요. 153이요. 아, 그렇네요. 김상수가 플레가 여러 장 있는데 쓰고 있는 게 1, 2시즌이고요. 맞죠? 10, 13, 12. 143 김상수하고 153 김상수는 없었는데 153 김상수가 생겼네요. 나름 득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나만의 팩을 뜯어볼까요?
첫 번째 나팩. 오, 첫 번째 플레 양현종 09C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09기와, 예, 등증량 52, 등증은 망이고요. 결, 피, 강 달려있는 양현종입니다. 양현종 골라볼게요.
자팀 플레가 나왔네요. 브라운. 지금 컨 다운이에요. 제구가 83, 구위도 83. 꽤 괜찮은 자팀 플레가 나왔습니다. 등증량 58이고요. 뒷면은요, 예, 해견강. 오, 세 번째 플레 강만식입니다. 해태 투수고요. 등증량 58인데 체력이 18. <laughs> 아, 오늘 체력강 많이 보여요. 뒷면은요, 예, 투지 해결사 강심장. 오, 네 번째 플레이인가요? 문규현 나왔습니다. 자, 문규현 등증량 58이고요. 뒷면은요, 매정주. 예, 테이블 세터로 키워달라고 매정주. 갑니다. 고! 플레냐? 테두리냐? 예! 아, 히어로가 나왔습니다. 스탯을 볼게요. 예. 제구가 82? 아, 143 두 번째입니다. 배영수를 먹었습니다. 오, 오늘 143 히어로지만 두 장째. 오, 14, 아, 아까 153이었죠? 맞네요. 153 김상수를 먹었었고요. 이번에 143 배영수를 먹었어요. 자, 본계정의 메인 컨텐츠 라이브 구단 풀팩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갑니다. Go! 스탯을 볼게요. 네, 지금 스탯은 딱히 기대하지 않아요. 근데 주수가 좀 많이 낮네요. 주수가 낮아요. 누굴까요? 박한이. 네요. 아하, 박한이 선수. 어저께 박한이가 대타 홈런에다가 만루까지 쳤습니다. 어저께 뜯었으면은 이건 진짜 떡상이네요. 등증량 54. 예, 뒷면은 개정대고요. 예, 정말 대타 <laughs> 전문가. 이름별 검색에서 박한이를 찾아보면은요, 박한이 <laughs> 경매로 먹은 박한이도 사라졌고요. 다른 박한이들도 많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박한이 플레만 이게 아마 6장째인가 7장째인가 그럴 팩 여기서도 한 장 갑니다.
자, 나만의 거예요.
갑니다. 이압! 손아섭. 첫 번째 플레 김윤환이 나왔네요. 등증량 58에 레전드랑 하체다래에 붙어있고요. 뒷면은요, 카레! 오, 스킬이 아주 좋네요. 네, 타율 보십시오. 기가 막힌 타율, 콩콩콩. 네. <laughs> 아, 또 다른 플레이가 나왔네요. 이숭용. 등증량 56. 뒷면은요, 밀거승 되겠습니다. 양현종 공구가 또 나왔네요. 아까 본계정에서 플레로 나왔었는데 플레가 또 나왔습니다. 142 칸투가 나왔습니다. 칸투의 등증량은요 54고요. 뒷면은요, 오, 베개! 오, 칸투가 베개가 나왔어요. 스킬 아주 좋네요. 복사해주고 싶은 만큼. 베개 칸투. 예. 오이! 공구기아가 또 나왔어. <laughs> 김광현 커하도 나왔고요. 김광현, 최희섭, 커하가 둘이나 나왔습니다. 와, 썸네일은 요거 그냥 한 장으로 충분할 것 같네요. 자, 일단 김광현 등장량은요 52, 등장망이고요. 자, 희섭 초이 등장량은요 58. 오, 김광현 뒷면은요, 오, 이 끝경이, 와, 스킬도 지려요. 오, 희섭 초이 뒷면은요, 아, 개당. 개스히터 달려있어요, 나름. 오, 야, 이거 뒷면 썸네일. 와. 아, 그건 사기예요. <laughs> 전 사기는 안 칩니다. 오이! 김강현이 또 나왔어요. <laughs> 자, 14 김강현이 하나가 또 나왔습니다. 이게 뭐. <laughs> 아, 이 자리에다가 김강현 넣으라고. 14 김강현 하나 더 넣으라고, 이 자리에다가. 아, 여기에 김강현 10, 여기에 최희섭 09, 여기에 김강현 14. 와. 자, 등장량 볼게요. 등장량 57. 뒷면은요, 오, 끝파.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투지 리워크까지 된다 그러면은, <laughs> 사기를 쳐야 돼. <laughs> 갑니다. 고! 금! 아, 히어로가 나왔어요. 스탯은요? 제구 이렇게 좋은 걸 뭐였죠?
롯데면 염슬 나왔습니다. 아, LG? LG면은 김기범? 맞네요. 김기범입니다. 나름 자팀입니다. 예, 또 다시 뽑기 하지 말라고. <laughs> 계속 이때쯤 되면 자팀 하나씩 던져줘요.
아, 네. 해태덱으로 키우고 있는데 아직 타이거즈 A입니다. 예, 좀 더 키워야 돼요. 골드팩 10장 뜯어보겠습니다.
갑니다.
고!
<laughs> 아, 테두리가 여기서 다 뜨네. 와, 4개 다 테두리. 플레 1개. 오, 이거 뭐죠?
히어로 4장에 플레 하나. 히어로. 주력이 좋은 카드. 오, 김일권. 오늘 김일권 진짜 많이 보네요. 해태덱입니다. 해태덱에 김일권이 나왔습니다. 괜찮고요. 플레를 봅시다. 플레. 플레 스탯은요, 네, 수비왕.
팀은요? 오! 자팀이다! 자팀이다! 요게 컨다운일 리가 없는데 세트덱 먹으면 좀 나아질 듯? 아, 서동욱이군요. 서동욱입니다. 설마 80짜리, 오! 수비 82 시즌이었어요. 와, 커가 서동욱이, 우와, 좋은 게 나왔습니다. 이야, 스탯을 5씩 더 하셔야 돼요. 놀랐습니다. 자팀 플레가 커가 시즌이 나왔어요. 자, 등증량은요 64. 와, 수비 등증량도 많이 붙어있네요. 뒷면은요? 오, 베슬 좋아요. 오, 큰 기대 안 하고 고팩 10장을 뜯었는데 자팀 2장을 얻었어요. 괴물이 나왔습니다. 오, 애매한 한 남자가 가야겠습니다. 야, 이렇게 한 남자가 일주일 만에 좌천을 당하네. <laughs> 양신 수변 갑시다. 자, 양신 수변 가겠습니다. 정직이었군요. 가자! 고! 순간적으로 제가 실수로 아래로 내려보면서 했는데, 아, 스킬이 가관입니다. 하체 단련하고요, 수비대장하고요, 집중력. 네, 이런 하수 같은 스킬을 받나. 양신 수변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가자! 고! 아, 금이 하나가 나왔어요. 첫 번째 초록 스킬은요, 승부근성이 떠나지 않네요. 누가 양신 아니랄까봐. 아하. 두 번째 회색 스킬은요, 마지막 금색 스킬 뭡니까? 가자! 고! 아, 에킬. 스탯 좋은 양신에게 에이스 킬러요. 일단은 양신은 여기까지 합시다. 해태 구단 풀팩 가자! 고! 목이 갑자기 안 좋아졌습니다. 좋은 게 나올 것 같습니다. 목이 메어요. 자, 스탯은요. 오! 아, 정파도 이거 좋은 거예요. 1이 부족해서 주황색이 안 되었을 뿐. 오! 자, 티모당의 혜태고요. 중복만 아니면 돼요. 자, 누구신가요? 이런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 아니다. 중복은 일단 아닙니다. 컨업이에요. 아하, 윤재호가 나왔습니다. 윤재호, 컨업. 컨업이라서 스탯이 썸네일각은 아니었던 것으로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한테는 이거는 엄청난 이득 중에 하나인데요. 유격수에 지금 LG 유지현을 쓰고 있었습니다. 자팀, 네, 들어갈 수 있는 카드가 하나, 아, 또 콩알, 콩니. <laughs> 아, 앞면은요, 네, 등진이 64고요. 등진이 아주 잘 붙었었네요. 뒷면은 풀득 대입니다. 유격수 교체가 가능한 자팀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그걸로 나름 이득을 보게 되었네요.